한 미국 목장 주인은 명성을 얻기 위해 모든 것을 걸고 지구상에서 가장 희귀한 생물 중 하나인 마르코 폴로양을 복제하기 위해 극한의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불가능한 계획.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야생적인 양을 미국으로 데려오다. 마르코 폴로양은 트로피 사냥꾼들에게 전설의 동물입니다. 중앙아시아의 외딴 산에 서식하는 이 희귀종은 세계에서 가장 큰 뿔을 자랑하며 멸종위기에 처한 것으로 분류됩니다. 북미의 사냥꾼들에게 십이 종의 독특한 야생양을 사냥하는 오비스 월드 챔 타이틀을 획득하는 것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영광입니다. 하지만 한 남자에게는 이 희귀한 동물을 고국에서 사냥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이백십오 에이커 규모의 사냥 목장을 운영하는 한 미국인 목장주에게 복제 양 돌리에게서 영감을 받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마르코 폴로 양을 복제해서 자신의 목장으로 데려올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천십이 년 그는 아들을 중앙아시아로 보내 마르코 폴로 양을 사냥하고 디엔에이를 추출하는 계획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하지만 시도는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디엔에이 샘플이 복제에 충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굴하지 않고 그는 이천십삼 년에 다시 시도했고 이번에는 엄격한 야생동물보호법에도 불구하고 전체 디엔에이 샘플을 미국으로 밀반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그의 꿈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처음으로 미국 땅에서 마르코 폴로 양이 복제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양이 아니었습니다. 유전적으로 동일한 단일 복제본으로 번식할 경우 새로운 생태학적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동물이었습니다. 불행히도 그의 승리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칠 년 동안 그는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여러 건의 허위 서류를 제출하고 허가를 위조했으며 연방 야생동물 규정을 무시했습니다. 미국 연방정부는 곧 진실을 밝혀내어 목장 주인을 서류 사기와 보호종의 디엔에이 불법 수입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팔십 세가 넘은 그는 징역 육 개월과 벌금 이만 달러, 그리고 야생동물 보호 기금에 사천 달러를 추가로 기부하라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복제된 동물들 중 일부는 당국에 의해 안락사당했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반전으로 정부는 그들의 고기를 도움이 필요한 지역 가정에 기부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많은 의문을 제기합니다. 이윤이라는 이름으로 어떤 윤리적 경계를 넘나드는가? 그리고 복제종이 무분별하게 퍼진다면 우리 생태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환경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